뭐가 뚝뚝 떨어지나?
이거 설탕, 어머, 어머.
그냥 베어 먹어, 아빠. 입으로.
설탕이 많이 들었어. 난 안 따져. 아니, 근데 먹게 이게 써가지고 이것도 갖고 왔어.
그거 나중에 먹어야지.
응, 줄까? 아, 마스크 써야 되는데. 근데 창가가 오히려 더 안 무서운데.
혼자 없어 얘.
그거 나 수고.
이건 이상할 것 같아.
여긴 비둘기가 없나?
완전 귀여운데? 쪼꼬미들?
아니, 저렇게 촉촉촉 다니네.
제주 스틸.
제주하면 김치찌개 주세요. 저희 요거 3인이랑 요거 2인 네, 주세요.
그렇게 됩니까?
아니, 여기 있으면서 못 봤어.
자, 이거 계란찜 먹으라.
아, 불판을 안 줬구나.
아니, 언니랑 자리 바꿔. 자기야.
자기야.
아빠도 좀 참을성 있게. 아니, 조금 이따가 먹으면 되지. 어, 고기도 들어있고 여기 흑돼지 털 박혀 있어.
어머야.
남의 집 가서 비난하면 내가 너무 클립나가지고.
클럽이야? 클럽이야, 클럽? 러닝클럽.
여기는 거의 다 불쇼네. 호떡 맛있겠다. 이거 하나 사자.
난 초코.
이거 하나 사자. 우와, 한라봉. 이거 하나 사자.
콩이랑 말차.
네, 7,200원이요.
아산송이. 감사합니다. 뚜루루.
아니, 원래 만든 거 뒤에 있다.
감사합니다.
오, 완전 뭐 슬러시 슬러시?
먹자. 나 먹고 싶어.
뭐가 이게 한라봉이야?
나 한라봉 먹을래. 이게 잘 봤지?
아니, 나 사람이 얘기하자.
할머니가 주워서.
나 커피 너무 많이 먹으면 잠 못 자.
차고는 알아요?
응, 맛있는데?
맛있더라.
고소하다.
치즈 대박.
오.
치즈 막.
우와.
하나도 안 돼.
왜? 여기 반지나.
나 요거 이렇게 먹으면 쭉
응. 홀 내려간다.
음.
<laughs> 밑에부터 잘라.
맛있다.
아니야, 그
으깨서 먹어야 돼.
사공이 많아 너무.
아, 여기.
이건 진짜 예쁘다.
내 동가리 내.
응, 초코 맞다.
다섯 동가리 내야 돼.
자기 먹을 거야?
크림 엄청 많아.
아빠 먹는 데잖아. 아빠 환갑여행인데 아빠 먹어야지.
약 먹어요. 약 먹는 이유가 이런 맛있는 거 몰라.
이게 한라봉.
아빠 이거 입가심 하려고 남겨놓고 있어.
빵이 되게 가벼운 느낌?
언니가 좋아하는 홈런볼.
어, 홈런볼. 홈런볼.
맞네.
빵이 홈런볼이야.
어, 뭐야 이거?
근데 약간 씹다 이거는.
아빠가 그 있는 어디 갔어?
씹다고? 응.
색소를 많이 썼나 봐. 엄마한테 다 먹고 좀 보여주겠니?
짜증. 아까 애껴놨던 거 드디어 다 먹는다.
이거 제일 맛있다.
저 계단이라서.
아, 아니면 차 갖고 올라가. 차를 갖고 일로 올라오면 되지.
그래 안 기다려.
어.
엄마 가 먼저.
우리 현위치가 여기야.
생각보다 큰데?
어.
한 바퀴 돌면 1km네, 1km. 어? 맞았어? 아, 맛있는 냄새.
어.
눈 깜빡깜빡거리고 먹어. 좋아한다.
사람 좋아하나 보다.
여기 분교라고?
가파.
휴교.
가파.
아니, 일루님 자리에 해야지.
물 먹을 때 <laughs> 이거 변했다.
제발. 먹고 있어 나오겠지.
아니, 같이 나오나?
사진 찍어.
아빠 많이 먹어.
근데 비빈이가 양이 좀 남더라고.
찍었어? 저 짬뽕 먹을 짬뽕 너무 먹은 거 아니야 요새? 짬뽕이 하나 있어.
오, 전복.
전복도 들어있는데? 오징어도 많은 거 같은데?
면 있긴 한 거야?
일단 시간만 태우지 수학여행은.
통제도 해야 되지 여기는.
신기해. 삽살개 같다.
안 그러면 저거 자기 돈
한채 뭐 샀어? 국화빵.
깜빡.
짠!
멀미약 판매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하도 멀미약을 찾나 봐.
엄마 일로 와봐, 옥수수. 우린 찐 옥수수 말고 아이스 옥수수.
<laughs> 내 핸드폰이 화질 구지라서 물 깨끗한 게 안 보인다.
말하는 거 4시 10분이 맞아.
이건 가랑이 붙어있어?
그냥 이렇게 보여주면 된다. 우리 여기 벌벌 떨려서. 그래, 엔진 때문에 엄청 불편하다.
<laughs> 차문 열어줄게.
나는 산미 없는 걸로.
산미 아이스야.
네.
42,200원이에요.
좋네. 오, 밝고 좋다.
사무실 들어가고.
그래, 사람 5개. 띠용. 누가 라떼 시켰어?
어휴.
애들 다 때릴 수도 있어. 아니야, 할?
야, 스타벅스. 아, 엄마 여기가 호텔 샌드였구나. 아까 봤어.
엄청 후졌는 거야. 지금 밑에
<laughs> 색깔이 너무 예뻐. 바다 색깔이.
또 궁금해졌어. 우리 둘이 사진 찍자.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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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엄마 아빠 눈에 맞았대, 눈에. 어.
이게 여기 거기랑 풀빌, 야 거기랑 비슷하다. 그 서생에 있잖아. 서생에 그 빌라 새로 생긴 데 있잖아. 풀빌라 생긴 데.
오, 크다.
헤이 구글. 반가워.
아, 여기서 장도 여기서
오, 불 켜졌어.
어머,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몽키.
불멍하는데 재즈 재생해준대. 그래. 응. 아, 영화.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아, 너무 아깝다 여기. 너무 예쁘다.
나도 독채 펜션은 처음 와봐. 맨날 호텔만 가봐가지고.
벗어서. 왜냐면 이게 아니 온수풀이라서 보키니.
오, 좋다 좋다. 헉, 다 다이슨이야.
어, 잠만. TV 개커.
<laughs>
세상에.
우와, 진짜 좋은데?
아니 서생이 있잖아. 풀빌라가 새로 생겼지.
또 여기. <laughs> 아, 짜증나.
저거 찍어.
뭐야 이거? 짜증.
야, 나가지 말고 여기서만 있어도 좋겠다.
저거 걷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착 하면서 걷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
나가서 이제 저거 걷어야지.
야, 저쪽 집이 보인다.
오늘 밤새야지.
저쪽 집이 보여.
이거 닫으면 되지.
문 받아가면 되겠네. 엄마 문 닫고 와라잉. 우리 수영장 갈 건데. 야, 왜 아빠한테 저거 지금 장작 좀 말려서 불 좀 피워놓으라고. <laughs> 스타일러에 넣어놓으면. 응.
짜, 뭐 많이
근데 저기는 이렇게 찍어줘. 빨리 와봐 현재.
아, 갖고 왔어.
엄마 앞에 타. 여기가
2층에서 먹자.
그러니까 막 우박이 이거 약간 쏟아지긴 해가지고 아니다. 그냥 약간 매콤한.
우와.
응.
손으로 누르고 있어봐.
차가워, 차가워.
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일찍 출근해야 돼서.
<laughs>
나 콜라 마실래.
엄청 부드럽다.
아, 맛있지 이거?
네, 하나도 안 신데요?
아이들을 위해 지은 집. 아내 고향. 그 안은 어떤 모습일까? 원숭이 같아.
아니 왜 저래?